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연말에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버섯크림 뇨끼입니다. 그냥 대충 크림에 버섯만 넣은 거 절대 아닙니다. 뇨끼 자체도 버섯으로 만들고 크림 소스는 간단한 킥으로 완전 고급스럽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탈리아에서는 주말에 가볍게 해먹는 수제비 같은 음식이라고 하니까 우리도 집에서 쉽게 해보자고요. 뇨끼는 감자 반죽에 밀가루 섞은 수제비 같은 건데 반죽에 이 버섯을 넣어서 버섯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볼게요. 표고버섯 3개, 양송이 2개 썰어주고 양파는 반 개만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물 1리터에 표고버섯 통으로 100g 넣고 5분간 끓여줍니다. 그리고 믹서에 버섯 끓인 물을 한 국자 같이 넣어서 곱게 갈아주세요. 이 갈아둔 버섯과 버섯 채수가 오늘 요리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버섯 끓인 물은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감자는 일반 사이즈 2개, 한 300g 정도 될 거예요. 원래는 감자에 수분이 없어야 돼서 오븐에 50분간 굽는 건데 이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작게 잘라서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고 5분만 돌려주세요. 아주 포슬포슬하게 찐 감자가 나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요 감자를 체에 넣고 마구 으깨서 걸러줍니다. 꼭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줘야 뇨끼 식감이 포슬포슬하게 맛있어요. 감자를 잘 펼쳐서 좀 식혀줄 건데 남아있는 수분을 좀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갈아둔 버섯을 섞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그냥 크림에다가 버섯 넣은 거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여기다가 소금 한 꼬집 넣고 일반 밀가루 2스푼 넣어줄게요. 이때 저처럼 그냥 하지 말고 손과 도마에 밀가루 뿌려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덕지덕지 잘 안 붙습니다. 감자 전분을 섞어주면 식감이 더 좋은데 재료가 너무 복잡해지니까 저는 그냥 할게요. 반죽에 계란 노른자 하나 섞어주고 다시 밀가루 2스푼, 너무 치대지 말고 좀 부드럽게 반죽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밀가루 반 스푼, 그러니까 저는 총 4스푼 반 넣었어요. 반죽이 너무 도마에 끈적하게 달라붙지만 않으면 된 거예요. 혹시 간버섯 안 넣을 분들은 그냥 밀가루 4스푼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밀가루 살살 뿌려서 길쭉하게 말아주고 한 입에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 정도면 2인분 나옵니다. 저는 뇨끼 보드가 없어서 요즘 유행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사실 집에서 먹는 거라 그냥 대충 잘라서 먹어도 됩니다. 아까 버섯 끓여둔 물에 소금 3분의 1스푼 넣고 뇨끼를 익혀주세요. 오래 끓일 필요 절대 없어요. 팔팔 끓을 때 넣어서 떠오르면 그냥 건지면 됩니다. 팬에 버터 20g 넣고 뇨끼를 구워줄게요. 저는 후추도 좀 뿌렸는데 이건 취향껏 해주시면 돼요. 이미 다 익은 거니까 조금 센 불에 양면만 바삭하게 빠르게 구워주세요. 그래야 겉바속촉이 됩니다. 뇨끼는 끄시고 크림 들어갑니다. 팬에 버터 20g, 아까 잘라둔 양파 볶아주다가 양파에 색이 올라오면 버섯 넣어서 같이 볶아줍니다. 기름이 부족하면 버터를 넣어주거나 올리브 오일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후추도 취향껏 뿌려주고 이게 진짜 킥인데 집에 남는 위스키 아무거나 있으시면 40ml만 넣어보세요. 볶다 보면 알코올은 확 날아가고 위스키 향이 크림 소스에 쫙 스며들어서 크림이 진짜 고급으로 변합니다. 자, 이제 버섯 채수 한 국자, 크림 200ml 넣고 치킨 스톡 3분의 1스푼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원하는 농도까지만 끓여주면, 아, 이거 소스 더 먹으려고 크리스마스 때 싸울 것 같은데. 자, 이제 접시에 크림 깔아주고 뇨끼를 트리처럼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역시 망손은 안 되죠. 이거는 트러플 대신 양송이 하나를 채칼로 썰어준 거예요. 트러플 살 돈은 없죠. 바질도 그냥 장식이니까 스킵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르미지아노 치즈 있으면 갈아주고, 얘는 사실 필수는 아닌데 레몬 껍질을 갈아주면 진짜 향긋하면서 느끼한 맛까지 잡아주니까 완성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자, 드디어 먹어봐야죠. 버섯 2종 콤보를 넣은 녹진한 크림에 뇨끼에 버섯을 직접 갈아 넣었으니까 와, 이거 향이 정말 최고입니다. 겉은 쫀득하고 속은 감자가 부드럽게 으스러지는 버섯 뇨끼. 연말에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절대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이번 연도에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셨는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내년에도 건강하게 맛나게 먹어봐요. 끝.